자, 여러분, 이번에 월문타예요. 월문타. 월문타가 뭐냐? 월간 질문 타임즈 일월. 여러분들께서 많이 질문하신 것들 모아가지고 제가 답장을 해드리는 시간이고요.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했던 게 이제 요 내용이에요. 저는 이제 수학적인 거를 많이 질문하실 줄 알았는데, 어려운 사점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제가 기초가 부족한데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요? 여기서 따라간다라는 건 뭐 수능 어려운 걸 풀 수 있냐라는 질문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제 책 인덕션 같은 거를 따라갈 수 있느냐 이런 질문도 있었었고요. 마지막으로 쉬운 교재는 어떤 거를 병행해야 하나요? 자, 요 질문이 전체적으로 결국에는 내가 수능에서 고득점을 받으려면 뭘 해야 되는가, 그리고 뭘 해야 되는지, 내 실력은 지금 이 정도인데 과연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공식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공식. 그러니까 공식이라는 게 수학 시험을 잘 보는 것도 다 이 공식이 있어요, 사실은. 쉽게 말하면은 이제 개념. 처음에 내가 개념을 잘 알고 있는가, 그 다음에 유형을 잘 알고 있는가, 그 다음에 내가 심화를 풀 수 있는가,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죠? 개념을 안다라는 건 여러분께서 수능 기준이면 수능에서는 어, 이 점이랑 이제 쉬운 삼 점, 수능에서 이 점, 쉬운 삼 점이 딱 개념이고, 그 다음에 유형이라는 것은 이제 일반적인 삼 점이랑 뭐 어려운 삼 점이라고 할게요. 어려운 삼 점이랑 쉬운 사 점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어삼쉬사라는 문제집도 있잖아요, 여러분. <laughs> 그쵸? 이런 것들 잘 풀 수 있는가? 심화는, 심화, 심화는 사 점이랑 이제 어려운 사 점 이런 것들 풀 수 있는가가 되는 거예요. 그 문제 번호를 알려주자면 수능 기준이면 십일에서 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에서 이십이 번, 그 다음에 선택 과목에서 이십팔에서 삼십 번 정도가 난이도가 있죠. 그 예전에는 무조건 십오랑 이십이, 삼십이 엄청 어려웠다면 요즘에는 좀 기조가 약간 달라져서 요 앞쪽 있잖아요. 십일에서 십사나 이십, 이십일, 이십팔, 이십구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요 심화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여기 중에서 랜덤하게 지금 문제가 몇 문제냐면 지금 다섯 문제가 있겠고 세 문제가 있고 세 문제가 있으니까 총 열한 문제잖아요, 지금. 이 중에서 한 여섯 개 이상은 무조건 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나중에 연습이 좀 안 되면. 그래서 이 심화를 가져가셔야 되는데, 자, 여러분, 개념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 개념은 여러분께서 조금만 공부하시면 금방 늘 수 있어요. 여러분이 공부를 했는데 개념을 틀린다? 그럼 제가 여러분께 한우를 사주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물론 계산 실수 이런 거 말고, 계산 실수하는 거 말고 몰라가지고 만약에 여기를 틀리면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제가 그러면은 한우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유형이 중요한 게 뭐냐면 유형은 암기로 가능해요. 암기로 가능하다.
그러니까 이제 이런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푼다. 저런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푼다. 이거를 다 외워서 푸는 친구들이 간혹 있는데 그것으로 여기까지 커버가 가능해요. 이 앞쪽까지는 커버가 가능하다. 그래서 칠판에 써드릴 요 문제를 빼고서는 암기로 되니까 그 본인의 실력이 좀 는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옆에 있는 이 심화 있잖아요. 심화. 이 심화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결국에 생각하는 훈련, 사고하고 추론하는 훈련이 필요해서 여기까지 공부랑 방식이 아예 달라요. 아예. 여러분 알겠습니까? 완전 달라서 얘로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여러분의 성적을 결정하는 거가 되겠죠. 어려운 사점을 풀려면은 결국에 이 심화까지 넘어가는 이 알고리즘을 잘 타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제가 기초가 부족한데 따라갈 수가 있을까요? 그 보통 기초가 부족하다라는 얘기는 이 부분에서 구멍이 있다는 거라서 차분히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, 그 본인이 기초가 있는지 없는지 혹은 유형이 잘 잡혀 있는지 아닌지 제일 판단하기 좋은 방법은 여기 있는 번호를 제외한 문제 있잖아요. 거기서 무조건 다 맞는지 확인하셔도 되고, 수능 기준이면. 아니면은 제가 뭐 그 센수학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센수학이 워낙 유명하니까 여러분이 센수학 비단계 있잖아요. 비단계에서 무작위로 내가 이십 문제를 풀었을 때 이십 문제를 랜덤하게, 랜덤하게라는 건 아무거나 풀었을 때 열여덟 개 이상은 풀 수 있는 실력이어야 돼요. 여러분이 센수학을 무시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센수학 이렇게 잘 푸는 거 생각보다 어려워요. 무작위로 풀었을 때 이 정도까지 내가 풀 수 있어야 유형까지가 탄탄하고 심화로 넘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, 그 기초가 부족하다는 건 이런 게 안 되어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. 자, 쉬운 교재는 어떤 것과 병행해야 되나요? 그 쉬운 교재가 결국에 이제 여러분께서 하나씩은 문제집이 있어야 돼요. 요 개념에 관한 개념서, 유형서, 그리고 심화서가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, 제가 뭐 예시를 들면은 개념서는 꼭 수능 개념서일 필요 없어요. 이게 수능 개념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신용 개념서가 있잖아요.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신용 개념서가 뭐 개념 원리도 있고 뭐 수학의 정석 같은 것도 있고 수학의 바이블, 개념 플러스 유형 많이 있잖아요. 이것저것. 그런 것들 뭐 아무거나 괜찮아요, 여러분. 그런 것들 하나 잘 잡아가지고 공부하면 되시고, 유형도 이게 수능 유형서가 있고 내신 유형서가 있는데, 내신 유형서도 그 몇 개 유형은 수능에 안 나오지만 거의 다 겹치기 때문에 뭐 센수학이든 뭐 마플 시너지든 뭐든 이런 거를 푸시면 당연히 도움 되시는 거고, 그 다음에 아까 뭐 잠깐 얘기한 뭐 어삼쉬사나 아니면 요즘에 인강 강사들의 책들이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요 요즘에는 여러분, 예전에는 인강 쪽에서 수학 문제집이 다 심화 문제집밖에 없었는데 요즘에는 요 유형이나 좀 쉬운 쪽을 위한, 즉 삼 점을 잘 풀기 위한 문제가 되게 많아요. 그런 것들을 잘 푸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
그러니까 이 쉬운 교재라는 것도 결국에는 본인의 실력에 따라 좀 다른 거라서 개념이 부족한지 유형이 부족한지에 따라 다르고, 본인이 이미 뭐 개념 원리든 센수학이든 많이 풀어본 사람이라면 제가 다른 걸 추천드리는 거고, 이런 걸 안 풀었으면 이런 것도 추천드리는 거라서 개별 개인마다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게시판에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문제집까지 정확하게 찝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기는 문제집을 더 말하고 싶은데 뭐 저랑 관련이 없는 문제집들이니까 제가 좀 말하기 좀 그런 것도 있어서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기본 공식은 이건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요 심화에서 막힌다. 여기서, 여기서 막히기 때문에 꼭 생각이랑 사고하는 훈련, 생사, 요걸 하시기 바라면서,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지금 수학 경시대회를 푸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나라의 뭐 케이엠오라는 뭐 코리아 매스 올림피아드나 뭐 덜 심해서 아이엠오나 뭐 이런 것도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. 수능을 잘 보라는 건데, 제가 작년에도 그 유월이나 구월 평가원에서 한 칠십 점 정도였던 친구들이 나중에 수능에서 구십 점 이상으로 나온 사례를 많이 봤는데, 이들의 공통점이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했어요. 제가 이거를 너, 여러분에게 막 노력해라라고 막 어떤 꼰대처럼 말하는 게 아니라, 정말 이게 농담이 아니라 <laughs> 믿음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점수가 오릅니다. 근데 계속 주변에서 수능을 못 본 혹은 뭐 아쉽게 본 주변 사람들이나 선배들의 말을 듣고서 어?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수능은 다 재능이라고 하더라, 노력해도 안 된다고 하더라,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걸 다 무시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이게 수능 시험 요즘에 기조가 조금 바뀌어서 킬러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준킬러가 많고 전반적으로 어려운데, 이런 시험에서 여러분께서 어떤 요 장벽만 넘어가면 <clears throat> 너무 중요한 얘기하니까 지금 목이 뱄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장벽만 넘어가면 무조건 풀 수가 있다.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. 끝.